멤버십에 가입하는 방법은 동영상과 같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로그로 오실 분들은 블로그에서 자료와 영상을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적과전 일 과목, 이 과목 별표 편집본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는 거는 수요일 마 부분이고요. 마는 보험료입니다. 앞부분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여기 마 있죠? 보험료. 오늘은 이 부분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뭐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하면, 여기 검정색 바탕에 흰색 글씨, 이거는 기출문제로 나왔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계산식이 나왔었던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바로 시작하면은 보험료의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냐 보시면 돼요. 영업보험료, 순보험료, 부가보험료가 있는데, 영업보험료는 순보험료 더하기 부가보험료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한번 다시 같이 읽어보면 그냥 이것도 내용은 똑같아요. 이거 더하기 이거라, 이거 해라 이런 거고, 순보험료는 지급보험의 재원이 되는 보험료, 부가보험료는 보험회사의 경비 등으로 사용되는 보험료, 이렇게 계산식이 나오더라. 근데 사실 이렇게 다 농부들한테, 항상 농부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농부들한테 이거 보험료를 다 청구하면은 부담스럽겠죠? 그러니까 항상 이런 거에는 정부 보조 보험료가 있고 지자체 지원 보험료가 있어요. 이런 농산업이라는 게 사실 기반 산업인데 지금 많이 무너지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항상 뭔가 지원을 해주더라, 이걸 아시면 돼요. 그리고 정부 보험료는 순보험료의 오십 퍼센트 그리고 부가보험료의 백 퍼센트를 지원한다. 결국에는 농부가 실제로 내는 거는 순보험료의 오십 퍼센트, 요 위에 정부보험료란만 보면은 그렇겠죠? 이것도 뭐 안 내는 거고 요거는 반만 내더라. 그러고 과수사종의 국고지원은 순보험료의 삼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가입 조건별 차등 지원, 이런 조건이 또 나와 있죠. 이런 조건이 참 시험 내기 좋겠죠? 뭐 요거는 시험으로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혹시 모르는 거죠. 그리고 지자체 지원 보험료는 지자체별로 지원 금액 비율을 결정해서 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 그래서 보험료의 산출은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뉘죠. 계속 얘기하던 과실손해보장 보통약관, 그리고 나무손해보장 특별약관. 그래서 이거의 적용보험료는 어떻게 되냐, 요것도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 시험에 나왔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고 보험가입 금액, 이것도 저번에 배웠었던 거 보통약관. 그러고 영업요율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일 빼기 부보장 및 한정보장 특별약관 할인율, 그리고 여기는 일 더하기 빼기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증률, 할인은 빼기고 할증은 더하기니까 여기 더하기 빼기, 그러고 일 빼기 방재시설 할인율. 요것도 글씨 색깔이 칠해져 있는 걸 보니까 계속 강의를 들으신 분들 알겠지만 뭔가 아래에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아래를 보시면 손해율 및 가입연수에 따른 할인 할증률 이렇게 나와 있고, 조금 더 아래로 가보시면 방제시설 판정기준이 있고 여기에 방제시설 있죠? 방제시설 이거를 보시면 되더라. 방제시설 할인율 이거를 보시면 되고, 또 나무손해보장은 어떻게 되냐, 특별약관 보험가입금액, 지역별 특별약관 영업료율, 이것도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인 할증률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나오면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할인 할증은 계약자를 기준으로 판단하라고 하고, 할인 할증 폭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할인 오십 퍼센트 할증까지로 제한하더라. 그러고 요게 중요하죠. 두 개 이상의 방제시설이 있는 경우 합산하여 적용, 최대 할인율은 삼십 퍼센트로 제한. 이런 것도 시험 내기가 좋죠. 뭔가 제한해놓고 하는 거. 이거를 뭐 여러 가지 방제시설을 보여주고, 아까처럼 예를 들어 삼십 퍼센트 제한이었는데 방제시설을 이렇게 적과전에서 보시면 뭐 요렇게 있고, 뭐 사과라고 볼게요. 이렇게 있는데 방상팬이랑 방충망이 나오면 사십 퍼센트잖아요. 그쵸? 여기 이십, 이십, 그럼 사십 퍼센트인데 이게 아니라 삼십 퍼센트로 제한을 하겠다는 거죠. 할인을. 이런 게 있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품, 품목별 방제시설 할인율은 이걸 참조하라고 했는데 제가 그거를 가져온 게 이거예요. 이거를 이제 가져온 거죠. 원래 이게 다른 이론서를 보면 다른 곳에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편하게끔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보험료의 환급은 어떻게 되냐? 실, 이 계약이 무효, 효력 상실 또는 해지된 때에 다음과 같이 보험료를 반환한다. 뭐 이렇게 무효가 되거나 상실됐을 경우 또는 해지했을 경우 보험료를 반환해 줘야겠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보험료를 그만큼 차감하고 반환을 해주겠죠. 그런 거를 좀 생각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보험사고가 발생하고 보험금이 지급되어 보험가입 금액이 감액된 경우 감액된 보험가입 금액을 기준으로 환급금을 계산하여 돌려준다. 이것도 아까 말한 얘기랑 똑같죠. 예를 들어 내가 보험가입 금액이 백만 원인데 여기서 이십만 원어치 정도의 보상을 받았어요. 벌써. 그러면은 보험가입 금액에서 남은 금액이 팔십만 원 정도인데 요거의 기준으로 보험료를 환급해 주겠죠. 왜냐면 보험금은 이미 지급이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좀 아시면 되고, 지금은. 그래서 이렇게 또 보시면 환급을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책임 없는 사유에 의한 경우, 무효의 경우, 계약자 부담 보험료의 전액, 이게 글씨가 중요하죠. 상실 또는 해지, 해당 월 미경과 비율에 따라 아래와 같이 환급보험료를 계산한다.
계약자 부담보험료예요. 결국엔 아까 막 영업보험료가 있었고 순보험료가 있었고 영업은 순 더하기 부가 이거였죠. 그래서 요 위쪽에 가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시험에 나왔었던 거 보시면 되고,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거 말고 실제로 지원금을 다 제한, 지원금을 다 제한 보험료를 이 계산식에 따라 환급을 해준다. 그래서 이 미경과 비율도 사실 별표에 있어요. 별표도 아시겠지만 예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자, 잠깐 얘기해드리면 일 과목, 이 과목 별표, 이게 칠백 페이지, 이게 이론서죠. 이런 식으로 있으면 일 과목 여기에 적과전이 있고 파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과목 여기에 적과전 파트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또 적과전 별표 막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죠. 이런 거 별표. 근데 이거를 다 모아놓은 게 제가 블로그에 배포한 자료입니다. 편집본. 그래서 이걸 편집본이라 하는 거예요. 편집본이라 하는 거고, 또 넘어가서 보면은 이 아래에서 미경과 비율이 또 있어요. 이 아래 미경과 비율 보이시죠? 이거는 가입하지 않는 경우에 체크해드렸고, 가입하지 않는 경우, 가입한 경우, 가입한 경우, 그리고 보장 수준이 오십 퍼센트, 여긴 칠십 퍼센트, 여기도 오십, 칠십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날짜에 따라 이렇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또 외워야 되냐? 저는 굳이 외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거는 사실 좋은 문제도 아니라고 보고 외울 필요도 딱히 없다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개인이 판단하시면 되고 저는 비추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책임 있는 사유에 의하는 경우, 책임 있는 사유라고 써있죠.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 보험료를 반환하지 않는다. 어디서 많이 본 말이죠, 이거. 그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서 봤죠. 그러고 계약자의 책임 있는 사유는 뭐냐, 뭐 이렇게 있고, 이것도 좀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다 그냥 상식적인 내용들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것도 보시면 됩니다. 보험개발원이 공시하는 보험계약 대출 이율을 연단위 복리로 계산한 금액을 더하여 지급한다. 예를 들어 이런 게 만약에 문제가 나오진 않겠지만 만약에 나오면 이런 게 아마 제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해를 하고 계시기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건 문제 내기가 엄청 애매하기 때문에 나오긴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이런 거는 좀 좋아요. 손해율 및 가입연수에 따른 할인 할증률, 할인은 빼기, 할증은 플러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친절하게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손해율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쨌든 그 농부가, 계약자가 작물을 키워서 손해를 보잖아요. 그러면은 보상이 나갈 거잖아요. 보상이 나가는데 이 어쨌든 보상하는 거에 대비한 그 손해율이 있을 거예요. 손해가 이만큼이기 때문에 뭐 요만큼의 손해가 생겼더라 이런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한 평가 기간이 뭐 일 년엔 이만큼, 이 년엔 이만큼, 삼 년엔 이만큼, 사 년엔 이만큼, 오 년엔 이만큼인데, 지금 오 년 보시면은 이렇게 비율이 할인이 계속 커지는 걸 알 수 있죠. 이 손해율이 이만큼이다. 그러면은 손해가 적다는 거죠. 그죠? 보시면은 여기 손해율이 백 퍼센트가 넘었다. 그럼 손해가 백 퍼센트가 넘었다 이 말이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 손해가 적으면 빼기를 해서 할인을 해주고 보험료를 빼기를 해주는 거겠죠. 그래서 아까 이거 식을 다시 보시면 할증도 같은 개념이니까 한번 식을 볼게요. 그리고 손해율은 최근 오 개년 보험금 합계, 어, 예를 들어 보험금이니까 여기는 순보험료 합계, 순보험료가 백만 원이고 오 개년 보험금 내가 받은 금액이 삼십만 원, 그러면 삼십 퍼센트죠. 그러면은 요거겠네요. 삼십 퍼센트로 보면은 일 년 차인 요만큼 요렇게 해준다는 거죠. 기간이 갈수록 받지 않으면 내가 할인해 줄게. 그래서 마이너스 오 년까지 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위로 다시 가서 계산식을 보시면 여기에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증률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그러면은 일 빼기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면 칠십오 퍼센트죠. 그럼 결과적으로는 이 위에서 계산한 식이 예를 들어 백만 원이더라. 보험료를 계산하니까 여기서 칠십오 퍼센트를 계산하면 뭐 칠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지겠죠, 금액이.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 그래서 할인이다. 그래서 다시 손해율을 보면 여기에 마이너스라고 나와 있다. 그러니까 이걸 한번 쓱 계산을 해보면서 간단한 이런 숫자 등으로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이해를 하시면 좀 빨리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증도 마찬가지더라. 이게 뭐 아까는 삼십만 원이었지만 이백만 원이다. 그러면은 이백 퍼센트죠. 그러면 이백 퍼센트는 플러스더라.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이런 표가 나오거나 뭐 이거를 다 외우라고 하진 않을 거예요. 이런 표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뭐 요 손해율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게끔 나오고 여기서 이렇게 제시가 되면 여기서 골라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게끔, 그래서 어떤 원리로 작동되는지 알면 문제를 맞출 수 있게끔 나올 확률이 있겠죠. 그런 걸 좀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여기도 방재시설 관련해서도 이런 거를 좀 아시면 되죠. 이런 거는 외우라는 게 아니라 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구나. 그래서 방충망 이런 거는 이십, 이십 이렇게 돼 있는데 또 단감, 떫은감은 조금 낮구나, 이런 걸 아시면 되고, 그래서 이 아래도 같이 볼게요. 아까 첫 번째 줄도 마찬가지죠. 최대 할인율은 삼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음. 그리고 이렇게 조건들이 다 나와 있어요. 이거는 뭐 가입에 대한 조건들이니까 굳이 보실 필요는 없고, 그리고 이 아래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굳이 뭐 지금 여기서는 볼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방재시설 판정 기준, 이거는 지금 이 일 과목 앞쪽인가 나오는데 이렇게 제가 이쪽으로 가져와서 봤는데 이게 이번에 구 회 시험에 나왔었죠. 그래서 방풍림 이거 되게 근데 어렵지 않은 게 여기 미터까지는 문제 나오고 이 육만 뚫려서 나왔어요. 이것도 오만 뚫려 나오고 이십 퍼센트만, 아니 그러니까 퍼센트는 나와 있고 이십만 뚫려 나오고 육. 그러니까 단위까지 친절하게 다 나와요. 이 단위가 되게 헷갈리는데 단위까지 친절하게 나온다는 거는 이것만 진짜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 숫자가 그렇게 어려운 숫자들이 아니에요. 막 긴 숫자가 아니잖아요. 이 짧은 숫자들을 그냥 외울라 하지 마시고 방조망이 어떤 건지 한번 찾아보시고 방충망이 어떤 건지 한번 찾아보시고, 이런 건 근데 거의 알잖아요. 이런 거를 한번 보시면서 딱 그림을 익히고 이 숫자를 외우면 아마 이해가 빨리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나중에 여기다가는 제가 사진을 첨부해서 이 뒤에다가 붙여서 올리겠습니다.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 미경과 비율은 이렇더라. 미경과 비율 이것도 외울 필요는 없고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가입하지 않을 때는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서 아까 여기 보험료 있죠? 환급보험료 위쪽으로 가시면 요 아래에 환급보험료 요 부분을 보고 이런 식으로 계약자가 낸 금액에 미경과 비율을 곱해서 환급보험료를 정하는구나. 이런 거는 오 점짜리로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해하시면 일 과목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여기까지 해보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문제풀이로 넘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적과전 편집본 문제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블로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 수요일 마, 뭐 수요일 아니어도 됩니다. 그래서 월요일, 뭐 화요일 이렇게 이어서 좀 하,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이런 문제들이 나오죠. 이게 아까 뭐 이게 문제로 정확히 나온 건 아니고 기출로 이거를 한번 보시면 어떤 조건들이 주어지고 그 조건들에 맞게끔 문제를 풀게끔 나왔었어요. 십오 점짜리였던 것 같은데 그런 거를 볼 때 이런 기본적인 이해가 돼야겠죠. 뭐 영업보험료 아까 보, 보셨겠지만 순부가 뭐 이런 식으로 쓰셔도 돼요. 굳이 글씨를 여기다가 다 제가 쓰라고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어떻게 외웠다, 그리고 이 외운 거를 확실히 안다, 이렇게만 쓰시면 돼요. 확인 차원에서. 이걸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실손해보장 보통약관 적용보험료를 쓰시오. 근데 이게 어, 처음에는 되게 낯설기 때문에 음, 못 외울 수도 있어요. 절대 뭐 못 외웠다고 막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서 아까 보험가입 금액이었죠. 근데 정확히는 여기 앞에 보통약관이 들어가는데 뭐 이런 거는 사실 뭐 안 해도 돼요. 왜 위에 이렇게 단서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혼자서 해보는 겁니다. 여기서 뭐 곱하기였는지 뭐 나누기였는지 기억 안 나. 그러면은 뭐 이렇게 싸시고, 여기 요율이었던 것 같고 곱하기, 그리고 여기 일 빼기 부 보장, 뭐 한정보장, 뭐 특약, 할인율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여기다 또 곱하기, 또 다 곱하기라 쉽죠? 여기다가 일 더하기 마이너스였던 것 같고, 그리고 손해 뭐 어쩌고였던 것 같아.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증. 그래서 이거에 대한 뭐 조건이 나와 있었던 것 같아. 뭐 삼십 미만, 삼십 퍼센트 미만, 뭐 삼십 이상 몇 퍼센트 이상 미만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곱하기 일 빼기 방재시설 할인율. 그래서 여기 빼기가 나와 있잖아요. 이거를 아까 다시 보시면 방재시설 할인율, 할인이니까 뭔가 빼줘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엔 특별히 뭐 빼기 더하기가 안 나와 있지만 이 숫자에서 빼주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는 손해율에 따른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였지만 여기는 방재시설은 마이너스로 되어 있다. 요거만 좀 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나무 손해, 이런 것도 기억이 안 나시면 그냥 인쇄하신 거를 보시면 돼요. 뭐 특별약관, 아까 여기 위에 있었던 것처럼 보험가입금액, 그리고 여기도 뭐 요율이 있었죠. 요율, 이 요율은 정확히 지역별, 그리고 이 특별약관 요율 뭐 이런 식이었고, 곱하기 이것도 일 플러스 마이너스 손해율에 따른 이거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거의 비슷한 내용이 일 과목엔 중첩이 계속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반복적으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두 개 이상의 방지시설이 있는 경우 최대 할인율은 이 단서를 가지고 기출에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알면은 맞추는 건데 이걸 모르면은 틀리는 거죠. 근데 최대 할인율이 삼십 퍼센트니까 그냥 이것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맞힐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일 과목이 그런 식이기 때문에 일 과목은 좀 고득점을 맞으셔도 되고, 이 과목이 계산식이 많기 때문에 내가 계산이 좀 딸린다 하면 이 과목으로 좀 집중해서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순보험료는 뭐 이렇게 나옵니다. 가입금액에서 순보험 요율을 곱해주면은 순보험료가 나오고, 부가보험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곱해주면 나오고, 그래서 영업보험료는 그냥 이거 더해라, 맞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 이것도 기억이 안 나면 이 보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보시면 돼요. 이렇게 기출문제 나왔었더라. 아까 저렇게 쉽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조건으로 나왔었고, 그거는 나중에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과실손해 보통약관 적용보험료를 구하시오. 이제 여기서부터는 뭔가 조건이 많아졌죠. 아까 뭔가 백만 원 곱해줬던 것 같고 백만, 그러고 여기서 요율이 십 퍼센트였던 것 같고, 뭔가 여기서 또 곱해줬던 것 같아. 근데 이게 일 빼기였는지 플러스였는지는 기억 안 나지만 뭐 빼기 이거 없으니까 상관없겠죠. 그러고 또 곱하기였던 것 같고 십 퍼센트? 여기서 십 퍼센트가 나와있지 마이너스 십 퍼센트라고 안 나와있잖아요. 뭐 이런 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플러스 십 퍼센트 해줍니다. 십 퍼센트를 이렇게 해준다는 건 할증이겠죠? 그러고 곱하기 방상팬 방충망, 여기서 이제 약간 헷갈리죠. 방상팬이 몇 퍼였더라, 방충망이 몇 퍼였더라, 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기가 좀 힘든 식으로 가끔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게 뭔가 몰라도 방지시설 할인율의 최대 할인율이 삼십 퍼센트라는 걸 알면 뭔가 낚았을 것 같은 기분이 들잖아요. 사실 그 뭐 불안하긴 한데 뭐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일단은 뭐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된다. 하지만 방상팬이 이십 퍼센트였던 것 같고 방충망이 이십 퍼센트였던 것 같다. 이게 정확히 기억나면 좋겠죠. 그래서 사십 퍼센트인데 너무 많이 할인해 주는 것 같아. 그래서 잘 고민을 해보니까 최대 할인율이 삼십 퍼센트야. 아, 이렇게 하면 맞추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보시면 방상팽, 방충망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근데 정확히는 이게 단감 떫은감이 있기 때문에 여기 조건이 나오겠죠. 여기에 사과 뭐 이런 식으로 정확히 나올 거예요. 아니면 저런 조건을 다 보여줄 수도 있어요. 표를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도 있고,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완벽하게 보험료는 끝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문제를 하면서 쌓아나가는 걸로 계속 쭉 꾸준히 나갈 거예요. 처음에는 당연히 이해가 안 되실 텐데 조금씩 조금씩 쌓아나간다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마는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편 이어서 할게요. 다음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멤버십에 가입하는 방법은 동영상과 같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로그로 오실 분들은 블로그에서 자료와 영상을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